By의 용법 봤으니까 이 문장 한번 해석해보자. I must finish this homework by tomorrow.
나는 finish 해야만 한다. This homework를 tomorrow까지.
에? 그게 뭐야? 어려운 단어 하나도 없는데?
아, 그러니까 나는 finish, finish 물고기?
땡. 정리되면 알려주삼. 그동안 난 좀 자야겠다.
까불래. Finish 많이 들어봤는데. 아, 끝내다. 난 끝내야만 한다. 내일까지 이 숙제를. 난 이 숙제를 내일까지 끝내야만 한다. 맞지? 재미없으니까 그만하지. 뭐해?
어?
아주 연기를 해라. 그러지 말고 아예 배우를 하지 그래. 아, 몸매가 딸려서 안 되지.
내 몸매가 어디가 어때서?
지원이가 요즘 기면증이 부쩍 심해졌어요. 시험 기간이라 더 그런 것 같아요. 잠도 부족하고 그래서.
음, 일단 상태를 좀 더 지켜보고 필요하면 약물 치료를 병행하는 방법도 생각해봐야겠네요. 하선 씨가 옆에서 잘 좀 지켜봐 주세요.
그래야죠. 근데 당장 스쿠터는 못타게 했으면 좋겠는데 타다 갑자기 잠들까 봐 조마조마해서 죽겠어요.
그렇잖아도 저도 그게 제일 신경 쓰였는데.
제 말은 듣지도 않고 대드는데 선생님이 눈물 쏙 빠지게 혼 좀 내주시면 안 돼요?
눈물 쏙 빠지게 혼내는 방법도 있겠지만 근데 별로 좋은 방법 같아 보이진 않네요. 지원 학생이 자기 주장이 강한 편이라.
그럼 어떡해요?
음, 그냥 훔치죠. <laughs>
네? 에이, 또 농담하시는 거예요?
농담 아니에요. 그냥 훔치자고요. 스쿠터키. <laughs>
여기 시큰시큰해야 되는 데가 여기야?
어. 아,
짠!
뭐야?
접니다, 승윤이.
아, 놀래라.
야, 인마, 그건 또 어디서 나서?
하나 사십니다. 아저씨 입고 다니시면 편할 것 같아서.
어? 스파이더맨이다! 가면 나도 써볼래, 나도.
내가 그걸 왜 입어?
아저씨 맨날 나가실 때마다 할머니 분장하는 거 시간도 억수로 걸리는데 이거 하나만 뒤집었으면 간단하잖아요. 빚쟁이들 절대 못 알아볼걸요.
하여튼 생각하는 거 하고 그게 더 튀지. 근데 그게 나한테 맞으려나?
다녀왔습니다.
왔어요.
왔어요.
어, 아저씨.
뭐 여쭤볼 거 있어서 잠깐 오시라 그랬어. 얼른 씻고 와. 과일 먹자.
어, 잠깐만요.
그거 빨리 집으세요.
참, 아저씨. 어디 계세요? 여기서 뭐해? 어?
스쿠터키는 또 왜?
너 앞으로 정말 스쿠터 타면 안 될 것 같아서. 아니, 절대 못 타.
또 그 소리야? 조심해서 탄다니까. 키 주세요.
미안해요. 이번엔 못 도와줄 것 같네요.
아저씨 주세요.
미안해요!
줘 진짜?
안 돼, 너 스쿠터 금지야.
진짜 이럴래? 빨리 주세요.
어쩔 수가 없네요. 내가 먹는 수밖에.
장난치지 말고 주세요.
장난 아닌데? 아, 아이고, 진짜 먹어버렸네. 어, 아, 내일 돼야 나올 것 같은데 어쩌죠 이거? <laughs>
키 주세요.
아차차, 이걸 어쩌죠? 내가 일 보고는 깜빡하고 물을 그냥 내려버렸네.
네?
<laughs> 아, 일 볼 때 뭔가 따끔하다 싶었는데 키가 나오느라 그랬구나. <laughs> 자, 미안해요. 먼저 출근할게요.
아저씨! 아우, 좀 열려라.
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.
뭐야, 아빠 그거 진짜 입었어?
그럼 잼 뚜껑이 안 따지나 보구나. 잼 뚜껑은 내가 딴다. 음. 아! 어때? 멋지냐?
완전 멋져.
음.
와서 같이 놀아!
<laughs> 또 내 도움을 필요로 하는 곳이 있구나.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, 노량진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.
아, 주책이야. 아, 그걸 왜 입었어?
재밌잖아. 이불은 내가 든다.
아, 이거 베란다에 놓을 거야.
오케이, 베란다에 내가 는다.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,
승윤이 이상하다 그랬더니 걔랑 아주 정신연령이 똑같네.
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. 어? 지금 저게 뭐하는?
어디가? 여보!
아이씨! 넌 뭐야?
어, 저게 웬일이야?
자식이 몰라.
여보, 조심해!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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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쳤어. 그러다 다치면 어떡하려고?
아, 죽는 줄 알았네.
겁도 많은 사람이 어디서 무슨 용기가 나가지고?
그러게, 이 옷 때문에 그런가? 난 노량진 스파이더맨이잖아.